광진구 중곡동에 자리한 시장인 신성종합시장이 공식 전통시장으로 인정받았습니다. 그간 서울시와 자치구로부터 지원을 받는 데 제약이 따랐는데 앞으로는 온누리 상품권 이용은 물론 전통시장 활성화 사업 관련 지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김진중 기자입니다.
반찬과 과일, 생선 등 다양한 식재료가 가득합니다. 지난 1972년 개설돼 50년 넘게 지역 주민들이 애용하고 있는 광진구 중곡동의 신성종합시장입니다. 시장 내 점포만도 120여 곳. 구민들이 즐겨 찾는 지역의 대표 시장이지만 전통시장으로 정식 인증을 받지 않아 그간 애로사항이 많았습니다.
근데 저희는 온라인 상품권을 그걸 사용을 못하니까 소비자분들이 굉장히 복잡을 느꼈어요. 사동 여기 사시는 분들도 그쪽으로 많이 다른 데로 많이 뺏기는 경향이 있었죠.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설 명절이나 이제 온누리 상품권을 다 사용하니까.
신성종합시장이 광진구로부터 전통시장으로 공식 인증을 받았습니다. 전통시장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점포수와 토지 면적, 상인 동의 등에 있어 적합 판정을 받아야 합니다. 노상과 상가 점포가 혼재된 형태로 토지 소유주와 상인 동의를 얻는 것이 숙제였지만 상인들이 합심해 이를 추진하면서 6개월 만에 공식 전통시장 인증을 받았습니다.
상인 여러분과 지역 주민들, 여기 건물주, 여기 상가, 여기 점포주들, 이런 분들의 그 협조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인정으로 선정된 것 같습니다. 전통시장 및 그 상점가 그 활성화 지원 사업을 앞으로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시설 현대화 사업, 그리고 오프라인 장보기 배송 서비스, 그리고 명절 이벤트 사업 등을 이제 지원받을 수 있게 됐어요.
전통시장으로 인정되면서 시장은 온누리 상품권 가맹점 등록과 전통시장 활성화 지원 사업 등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광진구는 앞으로 상인회와의 소통을 통해 스마트 화재 알림 시설과 주차 관제 시스템 등 시장 활성화를 위한 현대화 사업 추진을 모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김진중입니다.